여러분 안녕하세요. 뭐야? 아이고 신나. 울아버지 울아버지 그리운 내 아버지, 이 못난 자식놈 달래주려 그렇게 오시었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걱정하던 내 아버지, 힘든 세상 달래주려 꿈속에 오셨소. 해가 지면 달이 되고 달이 지면 해가 되고 고생하신 우리 아버지. 울아버지 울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는 보고 싶은 우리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버지 어머니 누나 삼촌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하십니까. 울아버지 울아버지 그리운 내 아버지, 이 못난 자식놈 달래주려 무창포시었소. 오지 마라 오지 마라 걱정하던 내 아버지, 험한 세상 달래주려 꿈속에 오셨소. 해가 지면 달이 되고 달이 지면 해가 되고 고생하신 우리 아버지. 해볼까요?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이고 잘한다. 불러봐도 대답 없는 보고 싶은 우리 아버지. 저기 아버지 잔 드세요. 잔. 한 잔 술에 불러보고 두 잔 술에 눈물 난다. 보고 싶은 우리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 잔 들고 들으셨죠? 거기 계신 아버지. <laughs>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야, 기다릴 땐 안 오다가 제가 나오니까 또 비가, 이놈의 비는 눈치도 없게 말이야. 무창포 하면 떨어져요. <laughs> 네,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키워주신 비타민수 박민수입니다. 아니, 난 정말 무창포 올 때마다 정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진짜로. <laughs> 가장 최근에 왔을 때도 비가 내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무창포란 이 웅천이란 곳은 어떡해, 비가 너무 많이 오잖아. 나랑 자리를 바꾸고 내가 거기 가서 노래를 해야 되나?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빨리 할까요? 그냥 하던 대로 할까요? 하던 대로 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한 곳인 게 뭐냐면, 제가 불타는 트롯맨 나가기 거의 직전에 이 무창포에서 행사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웅천 주민분들께서 아이고 노래 잘한다, 응원해줘야겠다 라고 그때부터 사랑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곳까지 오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올 때마다 너무나 설레는 마음으로 행복한 감정을 가지고 오는데 내가 오기만 하면 비가 와요. 네, <laughs> 그래서 더더욱 잊지 못할 무창포다, 그냥 이렇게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빠르게 또 노래 불러드릴 건데, 아이고 제가 부를 노래가 저기 있네요. 여러분들 잠깐 제 손가락에 가리키는 곳을 한 번만 보시겠어요? 저기 보름달 하나 있죠? 네, 제 신곡 이름이 보름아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저 보름달을 보면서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노래 중간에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달아달아 둥근 달아 옥토끼가 놀던 달아, 이거를 해주시면 돼요. 하실 수 있죠? 제가 몇 번 와봐서 알지만 웅천분들은 연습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 저게 뭐지? 보름아 둥근데 보름아 보름아 웅천 대보름아. 네, 다시 한번 보름아 무대를 위해서 큰 달덩이를 준비해주신 무창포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자, 달아달아 붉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천년만년 이곳에서 살어리란다. 우리 엄니 기도하는 백옥 같은 둥근 달아 우리 엄니 계시는 곳 환히 밝혀드려라. 보름아 정월대 보름아 바람아 저 달 띄워라. 보름아 둥근대 보름아 보름아 우리 대보름아. 자, 여러분들 이 절부터는 보름아가 나오면 다 같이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면서 보름아 해주시면 돼요. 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보름아. 그렇죠! 역시 웅천 무창포 주민분들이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I love you! 달아달아 둥근 달아 옥토끼가 놀던 달아 동지 색깔 꽃 본 듯이 민수 좀 보아라. 보름아 정월대 보름아 바람아 저 달을 띄워라. 보름아 하나 둘 셋, 보름아 둥근대 보름아 한 번 더 보름아 우리 대보름아. 갑시다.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한 번 더 달아달아 둥근 달아 옥토끼가 너무 잘해. 아, 아, 하늘아 둥근 달이 뜨면 별님과 노래를 부르자. 보름아 정월 대보름아 보름아 우리 대보름아 보름아 우리 대보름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 더! 앵콜! 서비스! 나이스! 그만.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비 오는데 민수 보러 오실만 하셨나? 진짜 비만 안 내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저는 비 내리면 그래도 무창포가 생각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웅천이기 때문에 이행시도 준비를 해왔는데 아니 아니, 아니 설명을 들으시고 운을 띄워주셔야 돼요. 그 옛날에 여러분들 그거 혹시 아실라나 모르겠네. 무차싸라고 아세요? 네. 거기에 아주 유명했던 프로가 있어. 웅이 아버지라고. 웅이 아버지를 제가 되게 좋아했었는데 제가 좀 그거를 섞어서 한번 이행시를 해볼 테니까 웅! 천! 이렇게. 아직 아니라니까 누나. 네. <laughs> 자, 운을 띄워주세요 하면 띄워주시면 돼요. 띄워주세요. 웅이 아버지! 웅이 아버지! 천국만큼 살기 좋은 데가 있대요, 웅이 아버지. 어디긴 어디야, 무창포지! 반응이 왜 이렇게 미적지근한데? 무창포 말고 딴 데서 오셨죠, 어머니? 반응이 왜 그래요? <laughs> 아니, 웅이 아버지를 모르시나? 내가 되게 좋아했던 프로인데? 몰라요? 네, 죄송합니다. 모르는데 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너무나 살기 좋고 진짜로 저도 노래 이외에 놀러 온 적도 많은데 먹을거리도 많고 바다가 정말 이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또 무창포에 왔는데 비가 내린다 그럼 또 민수도 생각해 주시고 어, 비 오네 또 민수가 올라나 이렇게 또 <laughs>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노래, 아, 이 촉촉한 감성에 맞는 선곡을 또 해왔는데 여기서 보니까 또 너무나 아름다운 별들처럼 빛나십니다. 그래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준비해 왔는데 여러분들께서 촉촉하게 박수를 쳐주시면서 음악이 쫙 깔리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박수 소리가 마음에 드신다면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이 궂은 날씨에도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시고 밥 많이 드시고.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 이나요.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었던 말씀, 말이 가득 담겨진 곡인데 앵콜 아직 안 하셔도 돼. 두 곡 남았어요. 네. 우리 또 제가 또 옆 동네 서천이고 웅천 인심을 알기 때문에 저희는 정말 인심이 많거든요. 그쵸? 에? <laughs> 뭐라고 하셨어? 아, <laughs> 여러분들 지금 딱 어떠세요? 잔잔한 노래 들으니까 어떠셔? 민수 이뻐 죽겠죠? <laughs> 아니 민수가 요즘 작년에 무창포로 오고 조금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을까요? 예뻐졌어요. 어떻게 알았지? 살 빠졌어요? 그래요? 어떻게 알았지? 나 십오 킬로그램를 쫙 뺐는데. 어. 더 뺄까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우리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무창포 웅천분들한테 이쁘게 보려고 요즘에 좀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민수가 또 오게 된다면 그때도 지금처럼 비바람과 눈보라를 무찌르시고 오실 수 있죠? 네. 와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신나는 곡으로 이제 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또 바빠질 노래예요. 제가 노래가락 차차차라는 곡을 해드릴 건데 제가 차차차를 하면 바로 여, 여러분들께서 똑같이 차차차를 하시면 돼요. 제가 세보니까 이게 한 스무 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호흡 조절 잘 하시고 호흡 조절 잘 하셔야 돼요. 차차차가 쉴 틈 없이 나오니까 여러분들께서 저보다 소리를 더 크게 해주셔야 돼요. 저기 계신 우리 회 그 소주 한 잔 드시고 계신 분들도 아시겠죠? 차차차! 아니 여기는 하지 마셔봐. 거기 계신 분들만 제가 차차차 하면 차차차 하세요. 하나 둘 셋 차차차! 하지 마시라니까 여기 계신 분들. 자 그러면은 바로 또 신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박수! 신나시면 그냥 일어나세요. 모르겠다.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사모는 십일홍이요 달도 차며 기운아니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시화자 좋구나 차차차 살아춘성 만화방창 아니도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좋다. 이쯤에서 소리 한번 크게 질러. 아, 너무 신나. 자, 저쪽 분들 차차차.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다무는 십일홍이요 달도 차며 기운하리라. 헤이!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시화자 좋구나 차차차. 파란 춘성 만화방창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시화자 좋구나 차차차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시화자 좋구나 소리 질러. 파란 춘성 만화방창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거기 지금 몇 차예요? 차차차. 감사합니다. 비가 그쳤어요? 그래요? 그럼 한번 내려가야 쓰겠네. <laughs> 네, 여러분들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 제가 근데 지금 신나는 노래를 부르면서도 좀 죄송한 게, 아유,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아이, 죄송하잖아요. 그래도 이러다 감기 걸리시면 어쩌려고. 진짜 내가 이래서 가수를 못 그만둬. 이렇게 이뻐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아들처럼 생각해 주시면 제가 항상 노래로서 여러분들께 효도한다 생각하고 항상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명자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저는 이제 인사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사랑하고 진짜 항상 건강하시고 하던 일 모두 잘 되시고 저기 저기 있는 보름달처럼 꽉 찬 행복만 가득하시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가세요. 나 어릴 적에 개구졌지만 픽하면 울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옥희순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섰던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골 났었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섰던 어머니 청소해라 동생 업어줘라. 어스름 저녁 북녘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이게 비가 차갑긴 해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마시니까 좋네요. 행복하고. 저도 같이 맞겠습니다. 소리 질러! 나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 고놈 예쁘다 소리 들었고 깐죽거리며 못된 철이구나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섰던 아버지 양심부름에 반이 사됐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섰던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물러다 졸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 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자야자야 명자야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면 다른 사람 되고, 자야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 별 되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감사합니다. 제가 인생 살면서 맞아본 비 중에 가장 행복했습니다. 박민수였습니다.
여러분 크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민수 씨.